자, 봄철에 세 번만 먹으면 보약을 먹은 것과 똑같다는 봄 도다리 쑥국, 지금부터 나오기 시작했다고 하는데 한번 먹으러 왔습니다. 아, 이제 햇멸치가 나왔습니다. 멸치 코스 요리. 먼저 회무침이 먼저 나왔습니다. 아, 완전 햇멸치. 엄청 햇멸치는 달고 새콤하고 맛있는 거 아시죠? 완전 끝내주는 맛입니다. 햇 봄멸치 엄청 부드러워요. 드시러 외포로 오십시오. 멸치 코스 요리 세 번째 멸치 튀김이 나왔습니다. 이탈리아 북서부 친퀘테레에 가면 먹는다는 그 귀한 멸치튀김, 거제도 외포에 오시면 드실 수가 있습니다. 싱싱한 멸치를 즉석에서 튀긴 아주 맛난 거제도의 꽃에만 뭐 드실 수 있는 멸치튀김이죠. 멸치찌개.